우리 남편 두 번째 작품인데 좀 더 나아졌죠? 호태왕비채라고 합니다. 의미는 더 발전했다라는 거. 이 처음에 이 전서보다 더 무게감 있고 더 듬숙하고, 보면 개나리가 가장 먼저 피니까 개나리 색 그대로 그 느낌을 살렸고, 또 푸르른 잎들이 이렇게 푸르게 이 색처럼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색을 썼고, 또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 그냥 가볍게 그냥 그 계절의 바뀜을 이렇게 색으로 표현한 것뿐이지 무슨 특별한 다른 의미는 없지만 그냥 저만의 느낌입니다, 이것은. 그리고 저는 가을을 너무 타기 때문에 가을을 어떻게 표현할까 했는데 이렇게 진하게 탄생했고요. 겨울은 어떤 색으로 겨울을 표현할까 했는데 우리 집에 가끔 오시는 스님께서 검은 흑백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흑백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작품은 이게 삶의 높낮이가 너무 심할 때 너무 힘들었다, 또 기쁨이 있다 이렇게 살다 보니까 하늘 땅을 가고 오며 사는 나, 일곱색 무지개, 이 아름다운 색을 지니고 산다라는 것이 힘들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기쁨도 있다라는 표현이랍니다. 이 작품은 무지개의 기다림이라는 뜻을 가진 주제이기 때문에 이 전시실까지 지을게 되었고, 이 작품은 가장 처음 제가 표현해본 무지개랍니다. 이걸 주제로 해서 옷도 이런 스타일로 만들었고, 이 색과 이 색의 중간을 그 느낌을 살리려고 실이 없어서 이 재봉틀 실을 중간에 사용을 하기도 했고요. 또 실을 새로 구입하지 않고 있는 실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색이 마음대로 이렇게 표현은 좀 부족하지만 어쨌거나 첫 무지개였기에 애착은 상당히 많이 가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무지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 일곱색 무지개 이렇게 제 나름대로 느낌을 표현해 보았어요. 빨간색에는 빨리 떠올라 보았으면. 모든 사람들이 떠올라 보고 싶은 그런 희망사항이 있지 않을까요? 네, 주황색에는 주변 모두 돌아보리. 노란색에는 노래하며 즐겁게. 초록색에는 초라한 뜬구름. 파란색에는 파란 하늘 가리웠네. 남색에는 남 모르게 펴보는 아름다운 무지개. 보라색에는 보고 싶은 빛이요. 저는 평소에 무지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 무지개가 머무는 곳까지 생각을 해서 이 건물을 지어서 이렇게 전시실까지 만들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곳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는 뜻에서 무지개가 머문 곳이라는 작품을 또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이 작품은 영동에 사시는 지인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초심이랍니다. 약해 보이면서도 강한 느낌, 이 글씨체가 너무 아름답고 좋아서 제가 뜨개질로 표현해 보았는데 작품이 어떤가요? 네, 이 작품은요, 사실은 내일이 오픈식이라 너무나 바쁜 와중에 TV를 켜놓고 작품 정리를 하고 있는데, TV에서 부처님이 태어나시자마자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제 귀에 싹 들리는 순간 그걸 외워가지고 일주일 전에 이 대작을 밤에 잠을 자지 않을 정도로 일주일 만에 이 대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이 이 전시실의 중심이 되면서 제가 또 이렇게 오래 뜨개질을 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빠른 시간에 이렇게 좋은 작품이 탄생이 돼서 너무나 기쁘답니다. 이 작품은 우리 큰딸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에 입학했을 때 실습 시간에 만든 뜨개질 작품, 그래서 너무나 소중하게. 예, 이건 우리 작은 딸 작품, 저 엄마 무릎 덮개용이라고 2년 전에 떠왔는데 또 이렇게 부처님을 모시게 돼서 이렇게 부처님 방석으로 해드리니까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